안녕하세요. 별아티비의 별아예요. 오늘은 삶을 주시자로 사는 게 맞는지 주인공으로 사는 게 맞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마음공부에서는 주시자로 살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주인공으로 살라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요. 무엇이 맞을까요? 저의 의견을 이야기하자면요. 뭐로 살든지 행복하게 살면 됩니다. 제가 지금까지 마음 공부를 하면서 제가 공부한 거로는 공부가 얕으면 주인공처럼 살게 되고 공부가 깊어지면 주시자로 살게 되는 것 같아요. 그 이유를 이야기해보자면요. 첫 번째로 주인공으로 살아야 함을 주장하는 이유는 우리 세상은 몸 나가 필터가 되어서 세상이 보이는 원리거든요. 그래서 내가 세상을 보는 걸로 세상을 인식하게 되고 나를 깨끗하게 함으로써 내가 보는 세상을 깨끗하게 만들 수 있기에 주인공으로 주체가 되어서 삶을 행복하고 즐겁게 개척해서 살아야 한다고 생각을 하지요. 두 번째로 주시자로 살아야 하는 이유는 우리가 주시자이기 때문이에요. 엄밀히 말하면 우리는 주시자도 아니고 그냥 주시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조금만 생각해봐도 몸 나가 내가 아님을 알 수 있어요. 몸 나, 몸 나의 일부인 이름, 나이, 성별이 규정되기 전에 이미 나는 있거든요. 책상이 책상으로 인식되기 전에 이미 책상은 있어요. 우리가 책상을 쳐다보면서 책상이라는 단어가 떠오르잖아요. 그 쳐다보는 순간과 책상이라고 규정하는 시간 사이에 시간차가 발생하지요. 그래서 책상은 우리가 규정하기 전에 있는 거예요. 그럼 이 펼쳐진 세상은 무엇일까요? 바로 세상이에요. 세상 그 자체. 세상은 우리가 인식하기 전에 펼쳐진 거예요. 그리고 책상은 세상의 일부예요. 몸 나는 세상의 일부예요. 그래서 우리는 몸 나의 관점에서 세상을 관찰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의 관점에서 세상을 바라봐야 해요. 그것이 주시자의 관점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거예요. 저의 의견을 보태자면 주시자의 관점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더 올바른 삶을 바라보는 태도인 거죠.
저도 깨어 있을 때 중 어떨 때는 주시자로, 어떨 때는 몸나로 세상을 바라보기도 하는데요. 언젠가는 모든 순간을 주시자로 바라보는 순간이 오겠죠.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부분은 주인공으로 삶을 개척하고 살았을 때 힘듦과 괴로움이 없고 생생하게 멋있고 활동적으로 잘 살 수 있으시다면 그렇게 사는 것도 좋다고 생각해요. 어떤 사람이든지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힘듦과 괴로움이 있고 그것이 자신의 한계에 벗어나지 않는다면 주인공으로 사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저는 <laughs> 아이가 셋이고 그것도 다 남자 아이들이고 지금 현재 마음 공부도 너무 깊어졌기에 주시자가 되어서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저에게 맞다고 여겨졌거든요. 모든 판단은 자기가 하는 거지요. 여러분도 저의 생각과 의견을 들으셨다면 이 부분을 사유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